이곳은 이 개의 페어리, 정찰 중인 에프에이에프 실프 편대는 잼을 발견, 전투태세에 들어가죠.
タイプワン、ボギーはさん、いやご機。テンセブンよりタイプツー、ボギーろっ機。ターゲットマージ、コピー。ターゲット、ブースターを捨てた。ラジャー、クールリーダー、エンジェルスリー。テンファイブコピー。クールリーダー、フォックスツー、フォックスツー。くそ、こいつ。グッキューゲージ、グッキュー。ブレイクブレイク。シーカー、オーバー、フォックスツー、フォックスツー。グッキュー。落としろ、クルス。
잼의 데이터를 수집 중인 레이는 그들의 전투를 내려다볼 뿐 전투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さんぶんのいちが撃墜か。ジャムはまた機動性を上げたな。帰還するぞ、深井少尉。
了解。こちら特殊戦さんばん機ビースリー雪風。情報収集行動。生存者確認でコンプリートミッションアールティービー。
기지로 돌아가는 길, 피아 구분이 되지 않는 기체를 감지하고
ひゃくにじゅうびょうごに交差する。
まっすぐ突っ込んでくる。
アイエフエフ応答なし。待て少尉、友軍機かもしれない。
なぜわかる？
あれはシルフだ。
유키카제는 적으로 판단, 공격을 시작하죠.
雪風が敵だと言っている。
삼십삼 년 전 인류가 처음으로 접한 이계의 존재 잼은 얼마간의 싸움 뒤 자신들이 만든 지구 침략 통로 너머에 페어리라는 미지의 혹성으로 밀려나고 지구군은 그곳에 에프에이에프 부대를 주둔시켜 잼의 지구 침공을 저지하고 있죠. 하지만 잼의 정체와 의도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태. 유키카제와 전투를 벌인 기체는 지구군의 슈퍼실프와 완전히 일치, 잼은 지구군의 기계를 복제해 인류의 기술을 습득하는 듯 보입니다. Personal name 유키카제, 제식 명칭 에프에프알 삼십일 슈퍼실프, 에프에이에프 주력 전투기인 실프의 전술 정찰 사양이라 할 수 있지만 실프와는 완전히 별개의 기체로 편의상 슈퍼실프라 이름 지었죠. 슈퍼실프에는 전자지성체가 탑재되어 있는데 에이아이를 뛰어넘는 인간의 지성을 구현한 전자지성체는 전담 파일럿의 특성을 오랫동안 학습해 전투 시 파일럿과의 의견을 교환하며 제어권을 공유합니다. 또한 관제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어 에프에이에프 시스템을 제어하거나 아군의 기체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Call sign은 비쓰리.
誘ってるんだ。こっちのシステムを探ってるぞ。消えた。またミサイルだ。早い。
回避。これより帰投する。
에프에이에프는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무인기 도입을 시작하고
エフアールエックスきゅうじゅうきゅうの運用プロット。
無人機。
化け物相手に人間では戦えない。雪風を降りる時が来たんだ、レイ。
切り捨てたいならそう言え。
切り捨てるだと。
こいつと一緒にずっとやってきた。他に何もない。
ジャムに勝てない。
他に何もないんだ。
정찰을 위해 발진하는 유키카제.
エフアールエックスのテストを。どういうことだ。
ビースリーシュガーロック付近で消息を絶ちました。
もう一度確かめてくれ。
はい。
大丈夫、いいの。
フェアリー将か。君たちのことは不時着したが無事と所属基地に報告しておいた。よろしく頼むという。
알 수 없는 곳에 불시착한 레이, 함께한 동료는 사망하고 지휘관으로 보이는 자는 유키카제의 수리를 위해 보안 코드를 요청하죠.
本当に素晴らしい個体だ。しかし理解できないのは、なぜこんなに回りくどいシステムを取らねばいかんの。もういいだろう。排除行動を教えたまえ。
ジャックが電話一本で俺の無事を信じた。嘘だ。
解除行動を教えろ。
이곳은 잼이 만들어낸 공간. 공간에서 빠져나온 레이는 잼의 전투기와 마주치고 테스트 중이던 무인기는 유키카제에게로 향하죠.
どうなってるんだ。
いいんだ。
これで。
무인기에게 자신의 데이터를 전송한 유키카제.
データが転送されています。
なんだと。
레이를 탈출시킨 유키카제는 무인기를 통해 기체를 파괴시킵니다. 부상당한 레이 없이 단독으로 임무에 나선 유키카제.
ジャム強襲軍と交戦中。
こりゃすごい。さすが新型。エンジンが振り切れない。特殊戦機がジャムを撃墜した。あいつら何があろうと高みの見物しかしないんじゃなかったのか。おかげでジャムは全部片付いた。帰投せよ。
귀환하던 비쓰리는 예정에 없던 티에이비 십오로 향하고 비쓰리는 티에이비 십오를 잼으로 인식, 대지 공격 모드로 전환.
ティーエービーフィフティーンに照準しています。
ジャムだ。そこに、そこだ。見えないのか。
セントラルコンピューターのジャッジは暴発事故だったから、深い注意の早期復帰も彼らには注意の存在が必要なのよ。ティーエービーフィフティーンをジャムと呼んだ。
지휘부는 기지 내에 잼이 섞여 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몸은 회복됐지만 상담을 받아야 하는 레이, 의사 누님이 너무 섹시한.
孔明さんかい、不服従がななかい、よっぽど甘い上司なのね。理想のお相手でも見つかった？どこへ行くの？待って、座りなさい。
許可など関係ない。
今日はもういいわ。明日また来てちょうだい。
시스템 군단의 무인기와의 모의전, 포스데이는 레이와 함께 유키카제에 올라타죠. 모의전이 시작되고 유키카제와 레이의 완패.
こんなのがこれからの空戦なんですかね。
俺たちは必要ですよ。
잼의 반응이 감지되고
方向空間反応ジャムです。
こんなエリアに
ビースリーよりティーゼロワンへ。ジャムはこちらで引きつける。
私たちだって武装してないのよ。
だが足がある。
ごふん持ちこたえてくれ。
死にたくなければしっかり狙っていろ。
무인기는 유키카제를 원호하기 위해 이탈하는데 출력이 떨어지는 비쓰리.
エンジンが出力が上がらない。
後ろミサイル。
一体。
발사된 미사일을 처리하기 위해 아군의 티에스 제로 원의 미사일을 맞춰 제거하는 무인기.
ティーエスゼロワンロスト。ティーエックスワン再びビースリーの援護に。
なんてことだ。
何が言いたい。マニュアル。
高速モード。
고속 모드는 작동하지 않고 무인기는 적기를 몸빵해 비쓰리를 구해내죠.
エックスワンから。雪風。ビースリー起動する。呼んでいたんだ俺を。
そう、やはりね。ティーエービーフィフティーンのファンにも破壊工作の痕跡が。もう一度リストを出してちょうだい。そう、すべての隊員を調査して。
공중 항공모함 밴시의 모든 시스템이 갑자기 다운되고 귀환하던 아군 기체는 모두 격추, 현재는 응답이 없는 상태입니다.
に隻あるバンシーはフェアリー防空圏の要だ。その片方が機能しなくなるとエフエーエフは半分裸になっちまう。
ジャムか。
まだわからん。
에프에이에프는 톰 존 데이와 레이를 밴시로 보내죠.
お手数をおかけします。 <laughs> タヌキめ。
今のところ異常は発見できず。
ビースリーラジャー。 Up and ready。
밴시에 올라탄 두 사람. 하지만 항모엔 승무원들이 보이지 않고
誰もいない。雪風。
갑자기 궤도를 바꾼 밴시는 절대방어권으로 진입하려 합니다. 사령관은 밴시를 격추시키기로 결정, 에스알비엠 발사 명령을 내리죠.
バンシーが軌道を変えた。聞こえたらすぐに返事をしろ。レイ。
ジャック。
トム・ジョンはどうした？
ジャムは
완전히 잼에게 잠식돼버린 밴시는 인간의 클론을 만들고
なんてことだ。フォスタイエスティーシーに。
잭은 에스티씨에게 클론을 제조했을 경우 필요한 인간에 대해 묻고
トム。
エスティーシーから回答。非撃墜歴を有し。
警戒パターンだな。
トム。
에스티씨는 일정 기간 실종된 대원 중 이번 작전에 필요한 인간으로 레이와 톰 존 데이를 지목합니다.
そいつはジャムだ。
ここ
知っていたのか。
それであの二人を追跡して。
僕はここであいつと何をしていたんですか。今のジャムと一体どういう関係が。
戻るぞ。
どうして。
連れて帰るのが任務だから、それだけだ。
あなたは。
目標到達まではっぷんさんじゅうにびょう。エスアールビーエム目標到達まであとろっぷん。
よし
よし、出ようトム。早く乗れ。
あなたはいい人ですね。さよなら、注意。
トマホーク。
特殊戦の人ってもっと冷たくて機械みたいな人たちなんだと思ってました。やっぱりあなたは人間だ。いつまでも氷のハートじゃいられない。僕は僕は僕は人間ですよね。
南極？
새로운 엔진 연소 테스트를 위해 남극으로 파견된 레이와 잭.
地球大気圏中でのね。
ビースリー This is Boomer. Roger. Probe separate from the drog. Thanks, Milky One.
보급받은 유키카제는 통로로 향하는데 잼의 기체가 통로로 돌입 중이죠.
さんじの方向にボギーさん通路に向かってる。
격추시키기엔 무리라고 판단한 레이는 그대로 통로로 들어가고
Indicated airspeed now three hundred millivoltage.
Gate inside.
さん機？
적을 감지한 지구군은 전투기를 투입.
イーグルワン、ツー、イーグルが迎撃に向かう。総員対空戦闘用意。不明機。総員、総員対空戦闘用意。エフエフ機に次ぐ。こちらは国連軍所属の
対空ミサイル発射。
통로를 빠져나온 유키카제는 무장해제를 명령받지만 지구함대는 상대가 되지 않을 거라 판단해 전투를 시작합니다.
ロストコンタクト、ドラゴンスリー。ドラゴンスリー、フォー、ロスト。
目標近づく。これは。
地球の奴らには無理か。いた。奴ら空母を狙っている。
飛んだエンジンテストだな。
ダメです、間に合わない。
爆発した。ジャム。
間一髪か。寿命が縮んだよ。
エフエーエフが緊急着艦。ああそうだ、宇宙人のお出ましだよ。
バカ、高度が高すぎる。
速が速い。
プロファイリング？ジャムを一つの人格とみなして。
잼을 하나의 인격체로 보고 프로파일링을 명령하는 사령관. 지금까지 잼은 기계와 컴퓨터만을 적으로 간주하고 기계를 카피해 시스템을 해킹했지만, 잼이 인간을 적으로 인식하고 클론을 만든다면 에프에이에프가 의존하고 있는 전술지성체는 인간 전체를 적으로 인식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죠.
戦術知性体がすでに、まさかそんな。
生き残りたいのだったらどんなことにでも注意を怠らないことね、エディス。時間がないの、頼んだわよ。
おばさま。
급유를 받고 떠나는 레이와 잭. 통로를 넘어오자 알 수 없는 존재가 감지되고
ジャムか。
やつだ。
戦闘機動制御を渡せだと。
立ち向かっていくしかないのよ。逃げ込む場所なんかどこにもないんだから。
적을 제거할 수 없다고 판단한 비쓰리는 자신을 공격해 자폭하려 하는데
まずい、触るな。し、しかし
미사일과 함께 어둠은 사라져버리죠. 목적 없는 작전에 당혹해하는 유키카제를 안심시키는 레이.
深い注意よりビースリーに発令。現在のデータ処理を維持しつつ戦闘モードで待機。敵襲に備えろ。これは明確な作戦行動だ。心配するな、雪風。
몇 시간 전 에프에이에프 정보사령관 롬바트는 기지에 잠입해 있던 잼의 클론들과 에프에이에프를 공격하는데, 이는 롬바트가 계획한 작전의 일환으로 잼이 클론을 만들어 에프에이에프 정보를 빼낸다면 인간이 잼이 되어 그들의 정보를 빼내는 것도 가능할 거라는 판단 때문인데, 작전은 최고사령관의 승인하에 실행됐으며 롬바트가 반란을 일으킬 수 있게 클론으로 의심되는 병사들을 한 곳으로 전출시켰습니다.
より敵を知るためにその内部に侵入する。情報戦においては当たり前のことだ。
だからジャムは人間のコピーを作ったんだわ。
内部に入ってその戦略を真似た。
あなたたちのやり方がこの戦局を招いたんです。
それでも我々は知らねばならんのだ。ジャムとは何かを。どうやらここも潮時のようだしな。
注意、ビースリーに指示を。
유키카제는 작전을 위해 에프에이에프에 남게 되고
フェーズツーに移行する。機体を保持し、引き続き待機しろ。
こんな離れ技ができたのも特殊戦の協力があればこそだ。感謝するよ、准将。
에프에이에프는 살아남기 위해 지구로 철군합니다.
撤退とはな。
기지를 완전히 장악한 롬바트. 하지만 인원의 대부분은 이미 철군한 상태.
ダミーデータのおとりとは考えたもんだ。
時間稼ぎには十分です。総員の撤収も順調に。
레이는 계획대로 유키카제를 발전시키고 기지는 자폭을 시작하죠.
ロンバートとは長い付き合いでな。
そうまでして彼はなぜ。
情報を得ることがあれにとっての戦いだったからだ。
そうか、そういうことか。
잼의 목적을 알게 된 롬바트는 마지막 통신으로 정보를 전달합니다.
諸君、戦いを続けたまえ。
세상 만물에 대한 모든 지식 습득이 목적인 잼은 인간과의 전쟁을 통해 그들을 시험하고 난관에 부딪힌 인류의 행동을 관찰 분석해 더 많은 지식을 습득합니다. 페어리라는 이계의 행성 또한 그들 자신이며 거대한 실험 장소, 인류가 원해서 들어왔지만 사실 잼의 필요에 의해 구성되고 머물 수 있었죠. 인류가 계속해서 전쟁의 교착 상태를 유지하며 그들이 내는 시험을 극복해 간다면 전쟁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인류는 멸종당하지 않습니다.
以上をもって情報軍団解析部司令アンセル・ロンバートからの最終報告を終わる。自らの生きる時間を戦いで支払い続けること、それが答えだ。
기계와 인간의 유기적인 상호작용으로 고도로 융합된 새로운 생명체로 진화한 두 지성체는 특히 잼의 관심의 대상이 되었고, 레이가 납치됐을 때나 유키카제가 자폭하려 했을 때도 파괴시키지 않고 온전히 돌려보내죠. 또한 에프에이에프의 전자지성체들은 잼이 레이와 유키카제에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감지해 새로운 생명체로 진화한 두 지성체를 보호합니다.
少佐に連絡を大至急よ。戦闘知性体があの子たちに興味を示し続ける理由も、ジャムの一番の狙いは深い注意と雪風。ジャムが彼らをみすみす地球へ逃がすことはありえない。頼むわよ少佐。
통로로 향하는 길, 대량의 잼이 출현하고
ブリップでモニターが見えない。ビーセブンナンバーワンいる。いや、無数に射出されている。まるでカーニバルだ。
外周警護は無人機体をこれに当てています。
全艦にデフコンワン。
全部署に発令。
別命あるまで所定進路を保持させる。ファイブツーシックスティーエフエス
艦隊前衛部で要撃準。
雪風を出す。
ファイブオーファイブ交戦を開始。
お前と雪風を狙っているんだ。そんな中に出て行ってどうなるって言うんだ。
なんだこいつら急に新型か、電子戦タイプ。新型のジャムだ。奴ら無人機を狂わせている。
잼의 본대는 통로에 집결 중. 레이와 유키카제가 노려지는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유키카제를 출격시키는 것. 플린 준장은 상부의 지시를 무시하고 유키카제를 발진시킵니다.
第一波接近。すごい数です。
来ます。
正面に散開し、要撃戦に入る。第一編隊をバックアップ。タイプワンさん機に後ろを取られた。振り切れ、ルーレシックス。クソダメだ、振り切れない。
艦隊通路外周部に到達。キャリアワン前進します。
ガンシップ隊は重防御隊形で同行しつつ、これを援護。
통로에 가까워지자 거대한 어둠이 몰려오고 아군기들은 차례로 폭파. 어둠은 전부 잼이죠.
あれが全部。
あれがジャム。
시스템도 장악당해 절망적인 상황. 에스티씨와 무인기는 비쓰리에게 통제권을 넘기고
キャリアワンダウン。システムを緊急停止。
ナイトがキャリアワンから離脱した。
통로를 파괴한 폭탄의 타이머도 작동.
違います。システムが勝手に。
フリップナイト、外部コントロールで飛行中。
行こう、雪風。
誰がビースリーを出した。
最強のカードを切らずに死にたくはありませんから。
最強の
複合生命体、機械と人間、全く異質の存在同士が互いを認知し合い、高度に融合した新しい生命体のような姿です。
なんだ、ファイアコントロールが勝手にビースリー。全機全弾発射。コントロールをビースリーに預ける。
機械と人間、そんなことが可能なのかね。
可能でなければ全滅するだけです。ごく普遍的なものだと思います。
いいな、レイ。必ず必ず帰ってくるんだ。必ず。
이 애니는 이천삼 년에 발매된 전투요정 유키카제입니다. 감독은 오오쿠라 마사히코, 칸바야시 쵸헤이의 밀리터리 SF 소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원작 소설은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연재를 시작, 현재까지 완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류의 소설이 그렇듯 상당한 팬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오브이에이는 팬들에게 대차게 까였습니다. 저는 원작을 읽어본 적이 없어 애니를 보고 내용을 파악할 수밖에 없는데요. 유키카제와 레이의 관계는 아스라다와 하야토의 관계라 할 수 있겠으나 하야토는 아스라다가 의견을 내도 지 맘대로 하는 스타일이지만 레이는 유키카제가 원하는 대로 수행할 뿐 감정의 교류를 보여주는 장면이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도 전투씬만은 손에 꼽히는 애니로 제 채널에서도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었습니다. 처음 볼 때나 지금이나 저에게는 부담스러운 작화의 애니지만 한 번쯤은 볼만한 애니로 기회가 되신다면 꼭 풀 영상으로 보세요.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